엘리사의 뼈 이야기, 소심함을 떨쳐내는 기적. 안녕하세요. 오늘은 열왕기하 십삼 장 아주 극적이고 신비로운 이야기를 묵상하며 우리의 소심함을 깨는 방법을 함께 생각해보겠습니다. 바로 엘리사의 뼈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의 배경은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와 갈라져 대치하던 시절입니다. 특히 당시 이스라엘은 왕 예후가 아합과 이세벨의 악한 가문을 처단하고 새로운 왕조를 세웠지만, 그 후손인 여호아스 왕 때에 이르러 나라가 완전히 쇠퇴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 아합 가문에 대한 심판을 예언하셨고, 그 후계자인 엘리사는 그 예언을 실행에 옮긴 장본인이었습니다. 그는 아람 왕 하사엘과 이스라엘 장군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도구로 삼았죠. 하지만 심판의 칼날은 무서웠습니다. 하사엘의 침략으로 이스라엘은 타작마당의 먼지처럼 흩어졌고, 군대는 겨우 오십 기병과 십 병거, 일만 호병만 남은 채 거덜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언약 때문에 나라를 완전히 멸하지는 않으셨지만 현실은 암흑 그 자체였습니다. 바로 이때 노쇠한 선지자 엘리사는 요아스를 부릅니다. 여러분, 이 요아스 왕의 성격을 주목해주세요. 엘리사는 요아스에게 동쪽 창문을 향해 활을 쏘게 합니다. 이는 아람을 칠 것이라는 하나님의 예언을 상징했습니다. 이어서 엘리사는 요아스에게 화살을 잡고 땅을 치라고 명령하죠. 이는 이스라엘이 아람을 이길 횟수를 상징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아스는 화살을 들고 땅을 세 번만 내리칩니다. 그는 어쩌면 이 정도면 되겠지, 혹은 어차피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라는 소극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엘리사는 격노합니다. 대여섯 번은 쳐야 할 것이 아니냐? 그렇게 했더라면 아람을 완전히 진멸했을 텐데 이제 세 번만 이기게 될 것이다. 요아스 왕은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의 소심함과 소극적인 믿음으로 하나님의 승리의 한계를 스스로 정해버린 것입니다. 얼마 후 엘리사는 죽어 장사됩니다. 그리고 몇 년 뒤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장례를 치르던 중 모압 도적떼를 만나자 너무 급한 나머지 시신을 엘리사의 묘실에 던져버립니다. 그런데 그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놀랍게도 회생하여 벌떡 일어섭니다. 이 놀라운 기적, 엘리사의 뼈 이야기는 당연히 왕궁까지 들려왔을 것입니다. 저는 이 순간을 상상해봅니다. 소심했던 요아스 왕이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내가 세 번만 땅을 쳤다고 엘리사가 분노했는데 죽은 선지자의 뼈에서조차 이런 기적적인 능력이 나온다면 그가 살아있을 때 내게 준 예언은 정말 의심할 여지 없이 이루어지겠구나. 마치 사사 기드온이 미디안 군사의 꿈 이야기를 엿듣고 승리를 확신했던 것처럼 요아스 왕은 비로소 확신을 얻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 후 요아스는 군대를 일으켜 아람을 공격했고 세 차례의 전투 끝에 아버지 때 빼앗겼던 성읍들을 모두 회복합니다. 이는 요아스의 소극적 행동 때문에 세 번으로 제한된 승리였지만 확신을 가지고 실행했기에 회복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하나님은 분명 역사를 주관하시며 우리 삶의 회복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회복의 크기는 종종 우리의 믿음과 동참에 달려 있습니다. 엘리사가 대여섯 번은 쳐야 할 것이 아니냐고 분노했던 것처럼 우리는 소심함, 불신, 비전 없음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에 소극적으로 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소극적인 행동이 하나님이 주실 승리의 횟수를 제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주교 데스몬드 투투의 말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나 하나님도 우리의 동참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엘리사의 뼈는 하나님의 능력이 죽음을 넘어서도 여전히 살아있다는 분명한 증거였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요아스 왕이 엘리사의 뼈를 통해 확신을 얻었듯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의 능력을 통해 소심함을 떨쳐내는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땅을 치는 우리들의 동참을 통해 새로운 미래가 열리지 않을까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